오늘 아침에 묵상하고 기도할 말씀은 여호수아서 5장 12절입니다. 그 땅 소산을 먹은 다음 날에 만나가 그쳤으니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시는 만나를 얻지 못하였고 그 해에 가나안 땅의 열매를 먹었더라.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힘들고 피곤한 광야 생활을 다 마치고 마침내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가 하나님이 약속하신 안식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이제 더 이상 황량하고 쓸쓸한 광야를 떠돌며 장막 생활을 하지 않아도 되며 불뱀에게 물리거나 사나운 아말렉군과 싸우지 않아도 됩니다. 마침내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가나안에 도착하여 그 땅에서 난 열매를 먹게 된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도 이런 똑같은 체험을 하시게 될 것입니다. 기쁜 하루가 될 줄로 기대하는 가운데 믿음으로 살아간다면 틀림없이 순전한 기쁨을 맛보게 될 것입니다. 불신앙의 사람은 우리와 그 아름다운 약속의 땅 사이에 가로놓여 흐르고 있는 그 요단강을 바라보며 몸서리를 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미 그 최악의 경우라고 할 수 있는 사망보다 더 큰 재난들을 수없이 체험했습니다. 그러니 편안한 마음을 가지십시오. 두려운 생각은 모두 떨쳐버리고 주님과 영원토록 함께 거하는 생활을 시작하게 될 거라는 기대를 갖고 말할 수 없는 큰 기쁨을 누리도록 하십시오. 하루를 묵상하는 이 본문 말씀이 우리에게도 그대로 적용되며 이루어질 것입니다. 믿는 우리가 안식에 들어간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성령께서는 이 땅에서 시작된 영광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이미 천국에 들어가 있는 성도들이 안전한 것처럼 아직 이 땅에 남아있는 우리 역시 예수님 안에서 안전히 보존되고 있습니다. 천국에 있는 성도들이 원수를 이기고 승리를 거두는 것처럼 우리 역시 여기서 승리를 거둡니다. 천상에 있는 영들이 주님과 함께 교제를 나누는 것처럼 우리도 여기서 주님과 함께 교제를 나누고 있습니다.
그들이 주님의 사랑 안에서 안식을 누리는 것처럼 이곳에 있는 우리 역시 주님 안에서 완전한 평안을 누리고 있습니다. 그들이 주님을 찬양하며 노래하듯 우리 또한 주님을 송축할 특권을 갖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는 믿음과 소망으로 인해 사망이 여호와의 동산처럼 변한 이 땅에서 천국의 열매들을 긁어 모을 것입니다. 옛날에는 인간이 천사들의 음식을 먹었습니다. 그런데 왜 지금이라고 안 되겠습니까? 오 주여, 저희에게도 이 아침에 예수님을 양식으로 삼아 살며 가나안 땅의 열매를 먹을 수 있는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